마태복음 27장 45절 46절 함께 한 절, 두 절이니까요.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네, 다시 한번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뵈니 너무 감사하고 좋습니다. 장로님 권사님 괜찮으시죠? 네. <laughs> 감사하고 권사님도 괜찮으시겠죠? 네. 네. 혹시 이렇게, 네, 뭐 크게 아프신 않으신데 또 확진 받으셨다 하니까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네, 강경민 자매님도 오늘 아마 오늘까지 제가 알기로는 네, 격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일도 출근하신다고 하네요. 어쨌든 우리는 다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활주일이 진짜 부활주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또 격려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잘 지나가면 좋겠고요. 오늘 벌써 이제 네 번째 말씀인데요. 오늘 네 번째 말씀 전에 그래도 지난 3일간의 말씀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오늘 말씀 좀 나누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가 먼저 첫 번째 십자가에 거하며 들었던 말씀은 용서의 기도를 드리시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들을 알지 못합니다. 라는 말씀이었죠. 여러 이야기를 했지만 잊지 말할 크게 두 가지는 예수님께서 홀로 십자가에 고독하게 형벌을 받으셨던 게 아니라 좌우의 강도들과 함께 못 박히셨음을 결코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결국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이사야 53장 12절에는 예수님께서 범죄자로 여겨질 것에 대해 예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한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앞으로 고난당하실 메시아는 그렇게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죄인들과 함께 못 박히심으로 그 스스로는 죄인이 아니시지만 죄인처럼 여겨지는 가장 수치의 자리에 머무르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감사한 것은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주님이 대신 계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해야 되는데 그곳에 주님이 계셨고, 우리가 고통을 당해야 되는데 주님이 그 자리에 계셨다는 겁니다. 우연 같은 이런 일들 속에서 우리는 또 하나 하나님이 이 십자가 현장을 이런 표현이 조금 어떨지 모르겠지만 장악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사람들이, 군병들이, 관리들이 예수님을 끌고 와서 못 박힌 것 같지만 아니요. 예수님 스스로 하나님 뜻 아래서 그 자신을 내어주신 현장입니다. 억지로 인색함으로 못 박히심이 아니라, 부득이하게 못 박히심이 아니라 우리 위에 적극적으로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던 그 말씀처럼 하늘의 천군 천사를 불러 오셨더라면, 그리고 그 분을, 그 진노를 십자가 아래 조롱한 자들 향해 쏟아내셨더라면 이 일은 이루어질 수 없었던 일이었음을 우리 잊으면 안 됩니다. 고통의 현장에서도 우리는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 현장을 주장하고 계시다는 것을 볼 줄 알 때 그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은혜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또한 무지한 인생들, 조롱하고 희롱하고 외면하는 이들을 향한 기도에서 은혜를 보았습니다. 정말 알지 못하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가 당장에는 무의미해 보였습니다. 요즘 정치적 효능감이란 말이 유행처럼 도는데 기도에도 효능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럼 기도할 때 언제 재밌을까요? 기도하고 그 사람을 만나는데 응답들이 조금씩 변화되는 게 보일 때 얼마나 좋아요. 간혹 얘기 드리는 거지만 여러분 여리고성을 돌 때 제일 재밌을 때가 언제일 것 같아요? 한 바퀴 도는데 부스러기가 뚝 떨어지고, 두 바퀴 도는데 금이 가고, 세 바퀴 떨어졌는데 문짝이 떨어지고, 야, 정말 익사이팅할 것 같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그 고통 중에 조롱하는 그들의 무지함을 긍휼히 여기셔 기도하실 때에 그들은 여전히 똑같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알지 못했던 그들이 후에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알지 못했던 그들이 예수를 믿으라는 표현으로 받아내면서 예수님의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지금은 전혀 열리지 않은 마음과 굳은 표정으로 우리 신앙의 권면과 또 복음을 듣는 불신자들과 또 비신자들, 우리의 VIP들을 볼 때 오늘 알지 못하는 이들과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이 알지 못하는 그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 가지고 기도하셨듯 동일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삶일 것입니다. 두 번째 날 말씀은 구원의 약속이었죠. 한 행악자가 구원을 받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행악자를 보면서 자신의 삶이 신조로 삼더라고요. 목사님, 하나님이 부르신 인생 언제든 부르신다면 이거 괜찮잖아요? 내 뜻대로 살다가 끝자락에 천국 갈 기회 얻는 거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여러분, 이건 주님을 만나지 못한 자의 말일 뿐입니다. 강도가 되보십시오. 이 구원받은 강도 입장에서 이제는 손과 발에 못 박혀 더 이상 낙원을 허락받는 기쁨 중에도 구원자 되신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위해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답답함 다들 아시죠? 되려 오늘 이 구원받은 강도는 우리를 부러워할 것입니다. 그 구원받은 강도 안에 임한 은혜가 무엇이었습니까? 전혀 구원에 대해 기여할 그 무엇도 없었던 그에게 임한 그 구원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은혜가 임했다는 것은 우리가 벌 받기에 합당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마음을 갖는 거였습니다. 이는 정직한 자기 인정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저 자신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나를 충분히 인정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넌 이런 것 같아 할 때 사실은 내받아치고 싶은 마음이 더 크죠. 네가 알면 뭘 안다고?
네가 내 마음속에 들어와 봤어? 네가 내 처지가 돼봤어? 그럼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못남을 인정한다는 게 쉽지 않지만 그런 마음 갖는 게 은혜 받은 자의 심령입니다. 왜요? 그 마음에서부터 바로 우리 아닌 하나님을 향한, 그리스도를 향한 신뢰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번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이 구원받은 강도의 시선 속에 가시면류관을 둘러싸인 그 주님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주님이 영광의 왕으로 고백됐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에 있는 자들이 예수님의 왕임을 보여달라고 요구했던 말을 기억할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지금 당장 자신의 십자가에서 구원하여 증명해 보라고 요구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현실 어쩌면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 당신이 진짜 하나님이시라면 내가 지금 이렇게 힘겨워하고 있는 삶의 현장에 찾아와 주셔서 이것을 풀어주심으로 왕이심을 보여주십시오 라는 요구와 십자가에 있는 인생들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에게 당신 진짜 하나님이시면 내려오라고 하는 것과 다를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나 이 은혜 받은 구원받은 강도는 못 박이신 예수님 안에서 영광의 왕을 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주 안의 모든 가족들이 십자가 안에서 사랑의 주님을 만나시면 좋겠습니다. 자기를 온전히 내어주신 그 사랑 안에서 진짜 왕 되신 우리 하나님을 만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은혜 받은 그의 심령 안에 있었던 마음은 무엇입니까? 벌이 아닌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그리하여 그가 구할 수 있었던 단 한 가지, 다만 기억해 주십시오라는 긍휼의 간구였습니다. 그러고 보면 딱히 우리 처지를 정직하게 인정하고 나면 그리 구할 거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 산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건진받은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가 너무 많은 것들을 구하는 건 혹 구원의 가치가 너무 약해진 건 아닐까. 우리가 예수 믿어 천국 받은, 낙원을 허락받은 그 기쁨이 너무 희미해진 건 아닐까. 그럼 낙원은 무엇이었습니까? 천국의 본질은 무엇이었죠? 주님과 함께하는 거였죠. 이런 의미에서 저 천국은 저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닌 고단하지만 오늘 우리 하루하루 삶 속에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부르며 누릴 수 있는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천국을 누리시는 우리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낙원의 본질은 주와 함께입니다. 오늘 내가 주와 함께 낙원에 있으라 하셨습니다. 눈물 없고 슬픔 없고 고통 없는 곳이 낙원이 아니라 그곳에 주님이 계신 곳이 낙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새벽의 말씀에는 사랑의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그 말씀의 요지는 무엇이었습니까? 이제는 홀로 남겨진 어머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요한에게 부탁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어머니를 어머니라 부르지 아니한 것 배려였죠. 슬픔에 복받친 그 마음을 혹 터트릴까봐. 고난주간에 부르기엔 좀 적당치 않은 대중가요지만 톡 하고 터질 것 같아요. 뭐 봉선화였지. <laughs> 이런 노래 아시죠? 벅차오른 슬픔을 건드릴까봐, 너무 슬퍼 힘들어할까봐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어머니라 부르지 않고 존칭하여 여자여 라고 부르며 이제는 그 남겨진 어머니의 인생의 필요를 요한에게 부탁합니다. 사랑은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움직임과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요한도 그 부탁을 받고 얻은 은혜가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명을 부여받은 다시 기회를 얻은 은혜가 주어졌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태복음 26장 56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붙잡힐 때에 거기 성경에 딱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 도망가더라. 요한도 도망갔다가 지금 이 십자가 아래 돌아온 것입니다. 처음부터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 아래까지 온 게 아니라는 것이죠. 실패했다 돌아온 요한의 입장에선 얼마나 뻘쭘했을까요? 왜 그렇잖아요. 집 나갔다가 집에 왔는데 어머니 아버지 대할 때 그 표정과 마음, 어떤 마음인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봅니까? 요한의 주님을 향한 사랑에 실패가 있었지만 주님의 요한을 향한 사랑에는 실패가 없었다. 이게 오늘 새벽 3일차까지 살펴봤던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27장 45절 46절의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네 번째 말씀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시간적으로 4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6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의 시간으로 제3시에 못 박히십니다. 제3시라 함은 6을 더한 시간이 한국 시간입니다. 오전 9시입니다. 그럼 여러분 제6시는 몇 시일까요? 정오입니다. 제9시는요 오후 3시이고요. 하루를 기준으로 가장 밝을 때입니다. 가장 밝다고 할 수 있는 그때에 온 땅에 어둠이 임하는 자연의 현상이 동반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언제요? 예수님께서 못 박히시는 그때에. 여러분 예사롭지 않은 자연 현상을 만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갑자기 밝았던 하늘에 먹구름이 끼면서 우박이 떨어지고, 그럼 여러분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뭘 느낍니까?
두려움도 느끼고 무언가 신적 개입을 느끼는 거죠. 뭔가 지금 이러한 일들, 이상한 일들이 일어난 징조를 느끼는 겁니다. 자연계에 일어난 이 변화들은 사람들에게 가볍게 넘길 상황이 아니죠. 어떠한 메시지로 와닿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배경 속에서 온 땅에 임한 이 어둠은 무엇을 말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를 더욱 부각하는 배경이 됐던 것입니다. 온 땅을 어둡게 하심으로 십자가만 보게 하셨고, 그리고 그 어두운 배경 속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고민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둠은 십자가의 의미를 모르는 인생들을 상징하는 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하늘을 동원하셔서 십자가에 있는 인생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지금 어둠 가운데 있다. 너희 가운데 필요한 건 빛이다. 그리고 빛 대신 예수님을 봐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3시간의 침묵 이후에 이제 끝자락에 9시쯤 되었을 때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까지도 쉽지 않았다고 새벽에 말씀드렸습니다. 왜죠? 채찍에 맞다 보면 십자가에 채 달리기 전에 죽는 사람들이 다반사였습니다. 온몸에 피가 다 쏟아지고 상을 입고 나니 제대로 걸을 수도 없고 자신의 십자가를 내릴 수도 없죠. 그런 게 다반사였는데 지금 예수님은 6시간까지 매달리고 있는 겁니다. 기력이 다해도 다 할 시간입니다. 그러니 그 다음에 나올 말은 나직한 조용한 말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뭐라고 말하죠? 되려 큰 소리로. 45절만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5절입니다. 46절입니다. 시작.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가장 큰 소리로 되려 절규에 가까운 외침을 하셨습니다. 지옥을 넘나드는 온몸의 혼절의 고통 중에 외친 절규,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 고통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잖아요. 너무 힘들다. 너무 쑤시고 아프다. 근데 육체의 고통의 호소가 아니라 영혼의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고통은 하나님과의 단절이었습니다. 버림받은 된 영혼의 그 고통이 바로 십자가의 절정에 쏟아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육체의 고통이 가벼워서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지옥을 넘나드는 혼절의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예수님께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그 시간이 더 큰 고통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어도 신자들은 육체의 고통도 고통이지만 그 고통 중에 주님을 느낄 수 없는 게 더 큰 고통인 것입니다. 되려 예수님이 십자가에 온몸을 받는 이 시간 중에도 주님이 친밀히 거하셨다면 우리 주님의 고백은 달랐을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외치신 이 고통은 우리에게 뭘 기억하게 하고 뭘 요구할까요? 그에 따른 십자가의 삶이란 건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살펴보면 첫 번째는 고통 중에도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 십자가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옥을 넘나드는 혼절의 고통 중에 절규에 가까운 목소리로 쏟아졌던 그 외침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거였습니다. 이 말은 엉겁결에 내뱉은 비명의 외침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것 같지 않습니까? 시편 말씀을 살피면서 우리가 시편 22편 1절에 이 말씀을 살폈습니다. 괜찮으시면 우리 구약 시편 22편 1절 말씀 잠깐만 펼쳐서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22편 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22편 1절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아멘. 다윗의 시입니다. 쫓겨가는 가운데 고백했던 다윗의 그 멘트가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의 절절한 고통 현장에서 되뇌어져 고백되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비명이 아닌 말씀을 되뇌이신 자리였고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 그러기에 우리 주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십자가 위에서조차도 예수님의 마음을 주장하고 있었던 것은 진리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고난의 시간에 말씀이 묵상되어졌다는 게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삶을 산다는 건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신자에게 말씀이 작동되어지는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어떠십니까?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라고 하는 그때에 여러분 말씀이 작동되어지십니까? 혹 우리는 기분이나 감정이나 자존심이 더 발동할 때가 많지 않은가라는 것이죠. 가장 고통스러운 그 순간에조차도 모든 걸 놔버려도 되고, 심지어는 십자가 아래에 있던 사람들은 십자가 위에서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말은 욕이었다고 합니다. 보통 사형수들이 자신의 인생을 포기한 뒤에 자해를 하고 온갖 난동을 부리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예수님은 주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구약의 다윗의 고백을 담아내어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시편의 이 말씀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어야 된다라는 순종의 의지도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힘들 때 우리 성정이 발동되기가 더 쉽습니다.
그래서 위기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또 직면하게 되는 안타까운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의지한다는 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말씀이 작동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 안의 모든 가족들, 우리 모두가 그 결정적인 순간에 말씀이 역사하는 귀한 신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교훈은 오늘 이 예수님의 철저히 버림받은 이 현장은 죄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어미하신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말씀 중에 이사야 59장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오직 너희 죄악이 하나님과 너희 사이를 나뉘었고. 죄는 단절을 낳습니다. 죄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분열을 낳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물며 어떠하겠습니까? 그 하나님과 단절하는 이 죄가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무겁고 얼마나 엄한 것인지를 하나님은 철저히 예수님을 찢어내시는 자리에서 보이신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 예수님의 찢기신 상황을 보고 못 박힘을 보면서 우야노라고 애통해 하시기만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러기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이 주님의 절규는 우리의 절규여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죄가 하나님 보실 때 어떠한지를 내가 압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이제는 십자가를 예수님 못 박은 것이 죄인 줄 알고 죄에 대해서 단호해지는 것입니다. 너무 잘 알겠지만 이 시대는 죄에 대해서 많이 미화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불륜조차도 러브스토리로 포장하죠. 그러기에 분별과 또한 절제가 필요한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죄가 아닌 거룩을 선택하기 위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지금도 트라우마처럼 기억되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졸음운전을 하고 마주오는 차와 부딪혔을 때 그 순간입니다. 그때 양주시청을 지나서 부대로 복귀하는 길에 제가 날밤을 새고 이제 당직을 서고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오다 보니까 잠깐 눈을 감은 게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주오는 마그너스와 부딪히고 그 차가 또 트럭과 부딪히고 세 대가 이제 부딪힌 거죠. 그때 지금도 그 순간을 생각하면 이제 졸음운전 하다 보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면 그때 생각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 참혹 안타까웠던 순간이 생각나면서 막 온몸을 찌르는 거죠. 여러분, 눈꺼풀은 누구도 못 이겨요? 네, 눈꺼풀은 누구도 천하장사 못 이겨요. 근데 저는 진짜 그 순간이 떠올라요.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제가 달콤할 때 그 제가 얼마나 참혹하게 우리 주님을 찢었는지를 기억해 보십시오. 십자가는 우리의 육체의 정욕을 꺾는 능력이 됩니다. 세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한편 이렇게 버림받은 예수님의 모습은 결국 그분이 그럴 만한 분이 아니심에도 불구하고 그랬다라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살리시려는 대속의 사건이었음을 보여줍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버림받을 만한 이유가 있으실까? 결국 이 예수님의 십자가 이 버림받으심은 그분이 아닌 우리가 죽어야 할 자리, 우리가 고통받을 자리를 대신하신 죽음이었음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한마디로 속죄의 죽음이심을 보여주는 것이죠. 주님이 가난해지심으로 우리가 부요케 되어졌다는 게 복음입니다. 아무 죄 없으신 주님께서 대신 우리 대신 버림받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신다는 것은 예수님을 힘입어 이제는 하나님 앞에 어여시 설 수 있는 자녀로 만들고자 하는 구원의 계획 속에 예수님을 그렇게 처참하게 찢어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얻기 위해 하나님 그분이 자신을 찢으신 사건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예수님의 십자가에 자신을 찢으신 이 자리의 결과 무엇입니까? 51절인데요. 조금만 아래로 눈을 두시고 우리 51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자기 찢으심과 함께 하나님의 온몸으로 진노를 받으심과 함께 이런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에 그 십자가의 결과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데 방향이 중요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로 찢어집니까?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거 누가 찢으신 거예요? 이게 보통 찢으면, 제가 찢으면 아래에서 위로 찢어지겠죠. 위에서 아래로 찢었던 건 누가 찢으신 거예요? 하나님. 히브리서 말씀인 이 육체의 휘장, 이 휘장은 예수님 육체를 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생명의 길을 여셨다는 거예요. 이 휘장은 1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이 갈 수 있는 어려운 자리였습니다. 근데 그것을 찢으셨다는 것은 이제 난 누구든지 보혈을 힘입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강원도에 살 때 종종 다리에 교각을 두고 전투 현장을 보면 총탄의 흔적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장로님도 잘 아실 텐데 저는 그 지구에서 지나갈 때 감흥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고지를 두고 그 다리를 건너는 것을 두고 치열한 전투를 벌였던 노병은 결코 그냥 지나갈 수 없습니다.
그 타는 하나하나를 볼 때마다 전우들이 떠올랐을 것이고 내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전우들이 죽어 얻은 평화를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리를 지났는데 관광버스가 지나갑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모신 관광버스가 지나가는데 얼마나 얼마나 신났는지 얼씨구 그냥. 관광버스에 그 들썩이는 노래들이잖아요. 노병은 지나칠 수 없는 걸음걸음들이었습니다. 왜요? 피값 주고 얻은 것임을 아니까. 그러나 어르신들은 그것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구약의 버전으로 보면 우리가 이렇게 멀쩡히 앉아있을 수 없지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흘리심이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뻔뻔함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고 매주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의 길을 열어주셨음을 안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그리 쉽게 덜 감격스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마치 그 노병처럼 총탄의 흔적 하나하나를 어루만지며 전우들의 피 흘림을 기억하듯 예수님을 아버지라 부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우리의 고백 속에 어떠한 희생이 있는 줄 아는 신자들은 그리 쉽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기갈기 자신을 내어주신 이 현장에서, 자신을 내어주신 이 현장에서 우리 죄 대신하여 죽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깊이 경험되어지시는 우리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그 은혜에 힘입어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교훈은 이 십자가 아래인 인생들은 엘리 엘리 사박다니를 못 알아듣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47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47절입니다. 시작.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간절한 마음이 담긴 절규의 외침 시편 22편 1편을 못 알아듣고 뭐라고 말합니까? 구원받고자 엘리야를 부르나 보다. 잘못 이해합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엘리야라 오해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2000년의 십자가가, 2000년 전의 십자가가 나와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 외치는 자들이 있고, 오늘도 그 십자가를 무력함으로 말하는 자들이 있고, 오늘도 그 십자가를 한 청년의 요절의 죽음으로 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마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엘리야로 알아듣는 자들이 오늘 이 시대도 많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감사한 건 무엇이죠? 그래도 예수님의 십자가가 덜 오해되게 우리 가운데 와닿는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가 적어도 무엇을 말하는지 우리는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셔야 됩니다. 십자가를 통해 증거된 그 은혜와 나타내신 그 사랑에 조금 더 깊어지셔야 됩니다.
십자가를 오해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였는데 은혜 베푸셔서 이제는 그것이 믿어지게 하신 것 감사할 뿐만 아니라 더욱 깊어지는 자리로, 그 십자가를 통해 나타내신 사랑의 무게가 더 크게 와닿는 자리로 우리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고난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네 번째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봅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 외치신 주님의 외침 속에 고통의 끝자락에서도 말씀을 기억하신 예수님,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의 신앙은 말씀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을 내어주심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제일 심각함을 보며 또한 그것이 우리 대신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받은 바 은혜를 압니다. 또한 그 십자가를 이제 좀 더 깊이 알아가는 자리에 서야 될 도전을 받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남은 고난주간도 말씀 아래 거하면서 뻔한 십자가가 아니라 이제 나에게 너무나도 더 사랑스러운 십자가로, 그러기에 자랑할 수밖에 없는 십자가로 와닿는 은혜가 우리 신자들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최근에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요. 예수님에 대해 들었대요. 동의는 되더래요. 근데 자꾸 논리적으로 이해하려니까 안 되더래요. 근데 희한하죠? 어느 날 뭔가 찬양을 하는데 그 모든 메시지들이 녹아지더래요. 우리 모두가 그런 경험 속에 예수님 십자가 만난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논리로 설득할 수 없으면 우리가 합니다. 우리가 동일하게 예수님을 어떻게 만난지를 기억하며 그렇지 못한 자들을 향한 인내를 키우시고 또한 그렇게 우리를 기다려주신 사랑에 더 감사하는 그런 인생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남은 목요일 금요일까지 나눠진 말씀 안에서 십자가의 은혜 깊어져가는 우리 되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